안녕하세요. 급등일보의 야망인 남자 메이스입니다. 어, 오늘 칠월 이일 금요일이고요. 어, 영상을 시작해보면은 시작하기 앞서 어제 영상 한번 봐보고 갈게요. 일단 댓글부터 보면은 야놀자 상장 모멘트 관련 중인데 궁금합니다. 야놀자 관련주, 야놀자 관련주, 뭐 에스비아이랑 그건가요? 아주, 아주아이비랑 아주아이비 투자, 에스비아이, 하나투자증권 이렇게 세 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주. 근데 지금 창투사 쪽이 다 됐어요. 근데 에스비아이 갖고 계시, 에스비아이를 만약에 갖고 계신다고 하면은 어, 이게 약간 가상화폐 관련주로 좀 많이 관련이 있어서 지금 가상화폐 쪽이 비트코인 쪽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눌린 모습이 있는데 뭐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나마 뭐 지금 수급 봐보면 기관이랑 한 사 일째 순매수가 찍히는데 그렇게 많은 수량은 아닌 것 같고요. 어, 근데 이제 그나마 하나투자증권도 저는 이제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나마 아주아이비 투자가 이제 크래프톤 상장, 이게 크래프톤 관련주로도 껴있긴 한데, 어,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게 시총 팔천억이어가지고 이게 공매도를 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 올라도 공매도 칠 가능성이 좀 높다. 그걸 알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약간 조정이라기보다는 지금 관련주들이 다 약간 역배열 상태여가지고 어, 좀 애매한 게 있네요. 뭐 당장 야놀자 상장한다 해도 좀 재료가 신선하지 않다고 생각되고요. 어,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어제 우유, 근데 윤희숙 관련주 어제 그 기사가 대선 출마한다고 하긴 했는데, 음, 그것 때문에 간 거 같진 않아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근데 확실한 건 우유랑 백, 우유제약이랑 백광산업 둘 다 맞긴 했습니다. 근데 또 에스디 바이오센서가 그 상장한다고 해서 뭐 겹쳐서 가지 않을까. 그리고 약간 이런 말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laughs> 댓글 보면은 이게 정치 관련된 그거니까 좀 예민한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 네, 백배터리 관련주 파워로직스, 네, 주목받는데 코스, 코스모화학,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가 제가 알기로는 약간 기관 외인들이 그런 좀 좋아하는 종목을 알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 백이십일 선을 한 두 번 한번 뚫었다가 지금 두 번 재차 상승 제대로 뚫어주지 못하고 지금 계속 튕겨져 나가고 있는데, 뭐, 어, 당장은 모르겠지만 조금 길게 본다고 하면은 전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어, 이수 페타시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잘 알지 못하는 종목인데, 어, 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잘 알지는 못해요. 근데 일단 지금 눈에 띄는 게 뭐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지금 기관이랑 투신 쪽이 계속 사고 있는 걸 봐서는 뭔가 있겠죠. 지금 이십일선 딱 지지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십일선 깨지면 육십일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딱히 그렇게 이슈 있는 종목은 아니어가지고. 네. 어, 근데 제가 이, 이런 종목 잘 몰라서. 에이티넘. 어, 이게 아까 야놀자 그 관련주로 에스비 인베스트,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랑 그 하나투자증권이랑 비슷한 사례인데요. 지금 가상화폐, 그다가 에이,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뭐 여기 댓글 봐, 댓글 보시면은 뭐 리디랑 뭐 투자 많이 하긴 했는데, 어, 창투사 쪽이, 예, 뭐 두나무, 리디북스, 뭐 직방 등이 있는데, 어, 자세히 한번 봐볼까요? 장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종목은 비자발적으로 장투, 이게 아마 이렇게 시세 날 때 그 두나무 관련이 제일 강했을 거예요. 뭐 그 리디북스 그런 거 투자했다고 해도 시장에서 그렇게 크게 받아들이지 않아가지고 아마 지금 가상화폐 관련 쪽으로 지금 매물대가 이쪽에 많이 있는데 이쪽에서 물리신 분들 많겠죠? 근데 이런 종목은 그냥 과감하게 이십, 백이십선 깨면은 뭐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네, 회전율을 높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매수 매도는 이제 다 본인 판단이니까 뭐 그냥 제 생각 한번 말씀드렸고요. 오늘 영상 어제, 어, 오늘 김동, 아, 최재형 관련주들 많이 올랐죠. 윤석열 그 장모가 구속 삼 년 받으면서 최재형 관련주들 세 종목 다 올랐고, 반사 이익으로 이제 김동연 둘 다 올랐어요. 피엔풍년이 조금 한 그래도 칠 퍼센트 정도 오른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에스지글로벌도 뭐 한 이, 삼 퍼센트대 이십일선 한번 찍고 올라왔네요. 오늘 진단키트 관련주보다는 뭐 바이오 쪽이 많이 강했는데, 뭐 바이오니아? 네, 바이오니아도 오늘 그 기사 나오면서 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뭐 알엔에이 신약 기대감으로 올랐는데 그렇습니다. 음, 오늘 뭐 지금, 어, 카카오게임즈가 마지막에 그 게임 오딘이 이제 유료 무료 둘 다 일 위를 하면서 지금 시총 한 오, 오조, 오조 삼천억짜리가 지금 이십사 퍼센트나 거의 이십칠 퍼센트 가까이 갔었죠. 그러면서 펄어비스도 지분을 투자한 이력이 있어서 막판에 조금 올랐고요. 그래서 지금 기사 하나 있는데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시간외 때 나온 기사예요. 크래프톤 이제 배그 인도 출시 사전 예약 사천만이라고 돼 있는데, 크래프톤이 아마 인도 관련 문제로 뭐 승인을 받니 안 받니라는 문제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모바일 인도 출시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조만간 또 상장이 있잖아요. 그다음에 뭐 지금 게임주들이 펄어비스 뿐만 아니라 카카오게임즈도 오늘 많이 올랐고, 아, 펄어비스 지분이 아니라 위메이드가 그 오딘 지분 약간 있는 걸로 알아서 팔 퍼센트 정도나 또 올랐어요. 펄어비스가 아니라. 그래서 뭐 게임 관련주를 어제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와이지엠 게임즈도 지금 밑꼬리 달면서 올라왔네요. 십일선 지지 찍고 마지막에 올라왔고, 뭐 또 룽투코리아도 있겠고요. 룽투코리아도 약간 지금 우상향 추세죠. 그 다음에 어 그거 플레이위드를 어제 말씀드렸나? 씨엘 있다고 그런 거 있고, 뭐 엠게임 등 뭐 한빛소프트도 있고, 둘 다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로도 움직이긴 하죠. 그래서 지금 게임 섹터가 한번 올릴 수도 있다. 아, 그리고 이제 엔씨소프트를 아까 좀 보긴 했는데 지금 바닥권이잖아요. 한번 지지저항선 그거 봐보면, 어, 여기 한번 찍고 여기, 어, 더 넓게 봐보자면 지금 신고가인데, 아, 신고가가 아니라 최근에 백만 원까지 한번 찍었잖아요. 뭐 단기 걸로 봐보면 뭐 한 요 정도 여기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엔씨가 리니지는 절대 약간 도박 게임이라서 주울 수 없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어, 요번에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한번 반등을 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또 일단 물려도 망하지 않는 기업이기 때문에 뭐 리니지가 계속 이게 보시면은 주봉으로 봐보실까요? 월봉으로 봐셔, 보셔도 지금 계속 우상향 추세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십일선 찍고 찍고 올라오고 이제 조금만 떨어지면 월봉 기준 이십일선을 찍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뭐 특별한 악재가 없, 없으면. 그리고 벌써 지금 리니지 뭐 그런 사건들이 있어가지고 많이 하락하긴 했죠. 그래서 이번에 게임 섹터가 올라오면은 뭐 반등이 나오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싶고요. 하고 지금 코로나 관련주들, 지금 코로나가 팔백 명 정도 돼 있는데, 음, 지금 오늘 일별로 봐보시면 오늘 팔백 명이에요. 지금 팔백 명인데, 어, 이거 <laughs> 코로나 차트도 한번 봐보시면 약간 이제 좀 고개를 들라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긴 있거든요. 천 명 정도 찍고 이제 또 지금 거리두기 연장 됐어가지고 뭐 키트주들 많이 오르긴 했는데 지금 택배주들을 한번 보고 있긴 있습니다. 택배주들 지금 많이 눌린 것으로 보이는데 택배주들도 약간 좀 괜찮지 않나. 뭐 태림포장 있고 대영포장 있고 뭐 택배 관련주? 뭐 식품 지금 푸드엘이나 신라에스지가 또 이재명 무상 그 정책주로 무상급식 정책주로 많이 오르긴 했었죠. 그래서 뭐 이재명 정책 엮인 보라티알도 이재명 관련주인데, 아, 오늘 살짝 반등이 나왔구나. 네, 아침에 해서 이 퍼센트대 뭐 살짝 반등 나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지금 이십일선 지켜서 한번 관련주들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뭐 이 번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좀 많이 애매해요. 쉽지 않다. 지금 뭐 이연제약도 <laughs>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갔었고, 또 요즘 다음날 이어지는 그런 테마들이 잘 안 보여요. 만약에 카카오게임즈가 강했다고 하면은 내일 이 정도 시세 졌으면은 내일도 강할 법한데, 또 다른 이슈 때문에 막 가는 모습이, 그러니까 이어지는 모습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애매하다. 그러다가 지금 또 주말이어가지고 주말 때 무슨 이슈가 터지고 뭐 어떤 사건 사고가 <laughs> 일어날지 모르니까 애매한데, 월요일날 뭐 주말간 이슈 많으니까 월요일 아침에 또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코로나 관련주들만 한번 염두를 하시고, 뭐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또 올릴 수 있겠죠.
씨젠도 있고 아직 뭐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명, 진원생명과학은 오늘 또 갔고, 그래서 뭐, 음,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하고, 아, 뭐 어제와 똑같이 김동연, 최재형 관련주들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뭐 이 정도? 네, 그래서 오늘 또 금요일이니까, 어, 주말간 잘 시청해 주시고요. 뭐 댓글 이런 거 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또 칠월 첫 주차 마무리 됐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마칠게요.